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예수께서는 갈릴리 지방을 두루 다니셨습니다. 유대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유대 지방에서 다니기를 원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 사람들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워지자 예수의 동생들이 예수께 말했습니다. 이곳을 떠나 유대로 가십시오. 그래서 형님이 하는 일을 형님의 제자들도 보게 하십시오. 세상에 알려지기를 바라면서 숨어서 행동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형님이 이런 일을 할 바에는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십시오. 예수의 동생들조차 예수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때는 아직 오지 않았다. 그러나 너희 때는 항상 준비되어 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못하고 나를 미워하는 것은 내가 세상이 하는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하기 때문이다. 너희는 명절을 지키러 올라가거라. 나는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으니 이번 명절에는 올라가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예수께서는 갈릴리에 남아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동생들이 명절을 지키러 올라간 후에 예수께서도 아무도 모르게 올라가셨습니다. 명절 동안 유대 사람들은 예수를 찾으며 말했습니다. 그 사람이 어디 있소? 그곳에 몰려든 많은 무리들 가운데서는 예수에 대해 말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분은 선한 사람이라고 하고 또 다른 사람은 아니다, 그는 백성들을 현혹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앞에 나서서 예수께 대해 떳떳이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유대 사람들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또 동행하는 오늘 하루 또 평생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병이어의 사건, 또 생명의 빵의 말씀, 그리고 예수님을 떠나간 제자들과 남은 제자들, 어제까지의 본문의 말씀이죠. 이제 그 사건이 일어난 이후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 일 후에 이렇게 요한복음을 기록하지만 이것은 육 개월 후에 일을 또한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지방에 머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의 삼 대 절기 중 하나인 초막절이 다가옵니다. 그러니 유-, 예, 예수님의 육적인 동생들이 이 시간을 좋은 기회로 여겨서 권면합니다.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십시오. 형님이 하는 형님의 제자들도 보게 하십시오.
명절에 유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일 테니까 그때 더 많은 사람들 앞에서 기적도 베풀고 능력을 보여줘서 정치적인 왕으로 등극하라는 것이죠. 그것이 형님이 가지고 있는 마음인 것이 아닙니까? 형님은 그렇게 능력을 베풀어서 이 우리를 구원할 정치적인 왕이 되셔야 하고 되고 싶으신 것이 아닙니까? 형, 동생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앞에 말씀을 보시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예수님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들보다 더 가까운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형제들조차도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합니다. 여러분, 가까이 있어도 영적으로 보지 않으면 예수님을 온전히 알 수도 믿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이 교회 안에 있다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자부해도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우리는 예수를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말은 하지만 온전한 예수님 마음을 품지 않는 경우가 많고, 이것이 주님의 뜻이라고 말하지만 정작 내 뜻일 때가 많고, 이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말하지만 실제적으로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할 때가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지금 동생들이 하고 있는 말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죠. 자신들이 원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판단할 때 이렇게 하시는 것이 맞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한 예수님의 제자로서 내가 맞다라고 생각하는 일들, 여러분 그것이 정말 주님이 맞다고 하시는 것인지 내가 원하는 것인지를 잘 분별하십시오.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주님의 뜻인 것 같아도 내 뜻일 때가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세상이 기대하는 구원자가 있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가 있습니다. 서로 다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참된 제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분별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영적으로 깨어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영적 눈을 여십시오. 영적 귀를 여십시오. 하나님 음성을 온전히 듣게 되길 바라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온전히 품게 되길 바라고, 그리스도와 온전히 동행하길 바라고, 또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하고 알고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육 절 말씀에 이 동생들의 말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때는 아직 오지 않았다.
이 때에 대한 원어가 카이로스라는 단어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를 말하는 것이죠. 시간은 크로노스의 시간이 있고 카이로스의 시간이 있습니다. 카이로스의 시간은 특별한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는 시간입니다. 동생들이 생각한 때는 초막절이지만 하나님의 때는 초막절이 아닌 것이에요. 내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다를 수 있음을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온타임입니다. 그때를 기다리고 순종하며 사는 삶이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원하는 때를 고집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그때가 아닌데 내가 계산한 때, 내가 생각한 이때가 맞지라고 하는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때는 우리가 지혜를 가지고 시간도 정하게 되겠지만 사람의 마음으로 계획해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때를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당혹스러울 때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때까지 하나님이 이루시지 않을 때가 있고 어느 때는 내가 원하는 때보다 더 빨리 뭔가를 해야 되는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우리는 좇아 살아가야 함을 기억하고 어느 때이든지 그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이면 우리는 아멘 하고 순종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시간보다 앞서서 조급해하는 삶이 아니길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시간보다 지체함으로 게으르고 나태한 삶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움직일 때 장막을 걷고 움직인 것처럼 하나님의 때 또한 시절을 좇아 열매를 맺는 시냇가의 나무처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시냇가에 심긴 나무는 시절을 좇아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내가 열매를 맺고 싶다고 열매를 맺는 게 아니에요. 열매를 맺는 때가 있는 것이죠. 앙상한 가지로 있을 때가 있고 또한 그렇게 어, 싹이 돋는 때가 있고 잎이 자라는 때가 있고 열매를 맺는 때가 있고 또 모든 잎이 떨어지고 다시 또 앙상한 가지가 되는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열매를 맺는 일은 시절을 좇는 일이요, 또한 장막을 걷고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의 때인 것이에요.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영광을 받으시는 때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아직 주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서 십자가를 지시는 때가 된 것은 아닌 것이죠. 그럼에도 예수님은 조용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사람들 몰래 올라가셔서 그곳의 상황들을 보게 되시죠. 그곳의 유대 사람들이 예수를 찾으며 말합니다. 그 사람이 어디에 있어? 십일 절 말씀에 유대 사람들이 예수를 찾죠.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예수에 대해 말들이 많았습니다. 그분은 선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아니다, 그는 백성들을 현혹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긍정적인 사람도 있지만 부정적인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명절을 맞아서 예루살렘에 몰려온 사람들, 예수님에 대해서 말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선한 분이라고, 어떤 사람은 현혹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시대와 장소를 불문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부정적인 반응은 늘 있었습니다. 시대를 걸, 통해서든 어느 곳에서든 예수님을 환영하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예수님을 미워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거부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여전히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들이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발견하게 됩니다. 칠 절 말씀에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 이것은 절대적인 주님의 절대선인 주님의 이 말씀이 세상의 악, 즉 인간의 악이죠. 이 악에 대해서 증언하기 때문에 미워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잘못이 자신들에게 있음에도 의로운 말씀을 가지고 자신들을 찌를 때에 여러분, 그 찔림 앞에 회개하면 좋을 텐데 그것이 아니라 그 불편함 앞에 예수님을 미워합니다. 여러분, 나의 연약함이 드러날 때, 내 마음이 찔릴 때 우리의 죄성은 분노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그것이 아니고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 이것이 더욱더 아름다운 마음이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라는 이 선포의 말씀 앞에 찔림을 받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는 자는 진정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지만, 여러분, 그러지 않고 그 찔림에 분노하고 미워하고 또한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은 결국은 예수와 동행하지 못하는 정말 안타까운 저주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빛이 비추는 일은 어둠에 있는 자들에게는 불편한 것입니다. 빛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두운 방에 불을 켜는 것이 너무나도 좋은 일이지만 바퀴벌레와 같은 것들은 불을 켜면 놀라서 어두운 곳으로 숨어버리죠. 여러분, 빛을 좋아하는 사람은 빛이 켜지, 빛이 오는 것이 기쁜 일이지만 빛을 미워하는 자들은, 어둠을 좋아하는 자들은 빛이 임하는 것이 불편하고 싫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기쁨이 되는가? 찔리는 말씀일지라도 내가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는가? 그리고 그 말씀대로 내가 찔릴 때 회개하고 있는가? 아니면 불편한 말씀은 접어두고 내가 듣기 좋은 말씀만 골라서 듣고 있는가? 우리의 내면을 한번 돌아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든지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나를 찌르는 말씀이라면 그 찔림에 찔리고 오히려 회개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길 바랍니다. 이런 악한 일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그 앞에서 회개하는 자들이 있고 거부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말씀이 나를 찌를 때 불평하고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감사로 여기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같은 예수를 보아도 알고 믿는 것이 다릅니다. 같은 말씀을 들어도 마음과 반응이 다릅니다. 영적으로 보는가 육적으로 보는가의 차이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온전히 알고 믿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말씀이 온전히 들려지고 믿어지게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살아계신 나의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고 믿고 알게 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